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 일 이정훈입니다. 어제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루마니아의, 루마니아의 중수로 개수공사죠. 개수공사에 한국이 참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기사를 갖고 대한민국이 매우 좋아하는데 계약한 것도 아니고 선정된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 공사의 실체는 중수로 압력관을 교체하는 것이다. 근데 대한민국은 중수로 운영을 가장 잘해서 중수로를 개발한 캐나다의 압력관까지 캐나다 업체가 하다가 실패한 거를 우리가 해줘갖고 돌아가게 해줬습니다. 그런 기술로 우리의 월성 일 호기 압력관을 다 교체해서 추가로 십 년 돌리고, 돌리자고 해서 돌리고 있었는데 문재인 정권이 개입해서 경제성 수치 조작을 해서 그걸 세워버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때 한수원은 얼씨구 잘한다. 왜 그렇게 자기들은 그 돈을 한수원을 통해서 원자력 발전소 돌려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거기에 있던 핵연료를 싹 뽑아내서 사용 핵연료로 처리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서 지금 전기값이 오르고 참 우리가 지금 경제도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걸 다시 돌리려고 하더라도 핵연료가 없습니다. 월성 일 호기는 우리는 네 개의 중수로를 갖고 있는데 일 호기는 초기 버전이라서 이, 삼, 사 호기에 들어가는 핵연료랑 좀 달라요. 우리 핵연료를 원료를 수입해서 국내에서 생산하고 있는데 일 호기를 세우고 기존의 원료를 싹 치운 다음부터는 생산을 안 해갖고 지금 재고가 하나도 없습니다. 참 이런 걸 보면서 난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중수를 죽여놓고 루마니아에서 그 압력관 교체하는 공사를 따냈다고 굉장히 좋아합니다. 참 바보 같죠? 예, 국내 전기값은 오르고. 제가 더 다 바보 같은 문재인 정권을 고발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국 수력 원자력과 한국 전력이 대한민국 원전을 수출하려고 상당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도 탈핵 정책을 펼쳐서 한국의 원전은 죽여갔지만 그래도 무슨 빈대도 낯짝이 있다고 원전을 수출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아, 원전은 가, 원전, 원자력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기는 덜 사주고 신재생으로 생산한 전기부터 사주겠죠. 그걸 하기 위해서 원가가 싼 거부터 사준다라고 해서 전력거래소는 태양광은 설치비라든지 이런 거 많이 들지만은 원료 자체, 원료는 태양이니까 자연에서 오는 거니까 공짜잖아요. 그래서 그거부터 사줍니다. 근데 태양광 발전은 태양을 받아서 공짜로, 공짜 원료를 쓰지만 실제로 발전 비용은 한 이백오십 원 가까이 됩니다. 원전은 우라늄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게 있죠. 그래서 그거 원가가 들어가요. 원가가 들어가지만 그걸로 해서 발전하는 비용은 오십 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십 원 발전 단가가 핵심인데 오십 원짜리 원전에서 생산한 전기를 먼저 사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한테 싸게 공급하는 게 아니라 이백오십 원짜리 다섯 배나 비싸게 생산하는 전기를 사서 국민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값이 올라가요. 전기값이 올라가는데, 근데 문재인 정권은 또 그 티를 안 내려고 전기요금 인상을 억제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떡합니까? 한전은 비싸게 사가지고 적자로 파니까 적자가 커지죠. 지금 한전의 적자가 심각해요. 작년에 삼십이 조까지 갔습니다. 작년에는 오 조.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돌파구를 만들기 위해서 뭐 전기값을 올린다는 얘기도 있지만 원전을 수출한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번 돈으로 메꿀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에 중대한 맹점이 있습니다. 뭐냐? 한국전력은 대한민국 정부와 같은 신용도를 갖고 있어서 그러니까 늘 흑자 기업이었거든요. 그래서 외국에서 돈을 빌릴 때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빌려왔었습니다. 아, 우리나라가 지금 루마니아에다가 앞으로 원전을 수출한다? 폴란드도 마찬가지고 지금 한 열 기 정도의 원전을 수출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런 나라들은 자기 독자 기술을 있는 미국이나 프랑스나 일본은 수입 안 하죠. 기술이 없는 나라가 수입하는데 기술이 없는 나라들은 기술만 없으니까 돈도 없죠. 그러니까 뭐예요? 차관을 달라. 그러니까 우리가 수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돈도 빌려주고 공사도 짓고 나중에 그 차관을 회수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돈을 빌려 갖다 주, 걔네 차관을 주잖아요. 차관을 줄 때 차관의 이자가 싸게 빌려야만 우리가 이익이잖아요. 비싸게 빌리면은 우리가 이익이 없고 마이너스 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어떨 때 차관을 싸게 빌리느냐? 한국전력이나 한수원이 적자가 없고 흑자일 때 싼 이자로 빌립니다. 지금처럼 마이너스 삼십이 조 상태다 그러면은 은행들이 흑자일 때보다도 세 배, 네 배 이자율을 요구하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한국 원전이 세계에 수출하려고 그래도 우리나라 은행이든 외국 은행에서 돈을 빌려와야 되는데, 빌려서 그 나라에 차관을 줘야 되는데 이자율이 높아가는 거야. 그럼 우리도 한전이, 한수원, <clears throat> 한전, 한수원, <coughs> 원전은 지워줘도 남는 게 없거나 오히려 마이너스가 나죠. 이런 구조를 만들어 놓은 게 문재인 정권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우리 수출입은행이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한테 그 나라에 뭘 수출하려면 그 나라에서 뭐, 아, 돈을 빌려줘 그러면 수출입은행이 돈을 주로 차관을 줘요. 근데 수출입은행이 <clears throat> 이 K방산의 대통령이 잘 되고 역점을 두라고 해서 그쪽에 많이 빌려주다 보니까 원자력 쪽에 돈을 빌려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원자력도 지금 뭔가 해보려고 하는데 수출입은행 말고도 뭐 신한은행, 우리은행 거기는 뭐 규모가 작지만 거기도 빌려줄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도 자기네 내부 규정이 있잖아요. 적자가 큰 기업은 어떻게 어떻게 이율 얼마로 하라. 근데 마이너스 삼십이 조니까 한전에, 한전이 요구하는 차관을 줄 때는 이자가 확 올라가니까 한전도 못 빌려. 한전이 이 상태에서 외국에 가서 빌리면 외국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모순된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은 문재인 정권의 탈핵 정책을 인정하실 수 있습니까? 그게 뭐가 무섭다고? 그렇게 사람, 아니 경주 지진이 그렇게 무서워요? 경주 지진 났을 때 경주에 그 돌로 만든 석굴암이 무너졌습니까? 첨성대가 무너졌습니까? 어디 하나 약한 데는 뭐 지붕에 돌 떨어진 건 있겠지. 하, 근데 진도, 하, 일본에서도 그렇게 강한 쓰나미가 오는 후쿠시마 대지진 때도 원전은 까딱 없었어요. 바닷물이 밀고 들어와서 사고가 난 거지. 이런 사기를 친 정권인데 문재인을 가만두실 겁니까? 그걸 추진했던 김수현, 문미옥 뭐 이런 사람들 가만둘 거예요? 저는 참 답답합니다. 자, 한국 원전이, 한국 원전이 살기 위해서는 수출을 해야 됩니다. 이 문제를 풀어야 되고요. 또 하나가 한국, 한국 원전이 풀어가려면 우리가 사용 후 핵연료가 계속 나오잖아요. 이걸 현재 원자력 발전소 안에 있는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 보통 풀, 풀, 수영장은 풀이, 풀장 그러잖아요. 풀장에다 넣어놓거나, 아까 중수로 같은 경우는 건식 저장 시설에 <clears throat> 건식은 물이 아닌데 넣어놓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넣어놓고 있는데, 이게 우리가 원전을 시작한 지 삼십 년이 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제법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 사용 후 핵연료를 어딘가 안전한 곳에 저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정말 운이 좋으면 또 북한하고 전쟁을 하거나 다른 나라랑 전쟁을 할 때 우리도 방법이 없으면 핵무기를 만든다 그러면 이 사용 후 핵연료를 재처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용 후 핵연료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전쟁 목적 원자탄을 만드는 거 말고도 앞으로 기술이 나오면 이 사용 후 핵연료를 재처리해서 나오는 플루토늄 갖고 바로 핵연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그건 기술적으로 가능한데 그냥 만드는 핵연료보다 비싸가지고 시장성이 없어서 안 만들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사용 핵연료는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군데 모아놔야 되는데 이걸 중간 저장소라 그래요. 근데 이거를 짓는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아, 노무현 정부 때 <clears throat> 이, 이 사용 후 핵연료 저장조를 빼고 중저준위 폐기물, 요거는 이제 영원히 버리는 거예요. 뭔가 하면 원자력 발전소 안에 그 원자로 건물에 들어가거나 하게 되면 이렇게 방호복을 입잖아요. 저는 많이 들어가 봤습니다. 마스크도 쓰고 고글도 입고 장갑도 끼고 그런 거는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은 버립니다. 그 다시 닦는 건 다시 써도 되는데 되게 아까워요, 아까워. 아니면 그 다음 사람이 써도 되는데 한 번씩 하면 다 버려요.
그건 아주 준위가 낮은 거라서 다시 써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버리는데 그게 중저준위입니다. 그 다음에 또 <clears throat> 원자로 건물에 가게 되면 어쨌든 공기가 들락날락 하잖아요. 혹시 공기 중에 뭐가 나갈까 싶어갖고 필터리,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에, 필터가 쭉 한 것들을 이제 그것도 폐기물, 그런 거를 다 버리는 중저준위 폐기장을 지었습니다. 그거 지을 때도 그거 지으면 죽는다고 부안 사태, 안면도 사태, 온갖 난리법석 피웠지만은 나중에 경주가 가져갔죠. 주민투표를 통해서. 그게 지금 운영되고 있는 지 얼마나 됐나? 십 년 안 됐나? 나도 연도는 자신이 없는데 <clears throat> 아무 문제 없지 않습니까? 그건 폭발할 수도 없어요. 터질 수도 없고 물이 들어가도 아무 상관이 없고. 근데 경주는 이제 그것 때문에 많은 혜택을 받죠. 근데 이제 그때 하지 못한 이 사용후 핵연료 중간 저장소를 이거 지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해외에 원전 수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우리 원자력계로서는 그럽니다. 지금 황주호 한국수력 원자력 사장도 사실은 사용후 핵연료 중간 저장소 찾는 거를 가장 중요한 임무로 알고 사장이 된 사람입니다. 근데 아직 해법을 못 찾고 있죠. 아, 한수원 사장, 부사장을 전무를 지낸 박기철 선생도 뭐 아이디어가 있고 많은 분들이 뭐 아이디어가 있고 한데, 제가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모아가지고 이런 제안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산업자원부나 한수원, 한전 또는 뭐 대통령실에서 좀 참고를 했으면 좋겠는데, 자, 우리가 경주에다가 중저준위 방폐물 처분장을 지을 때 주민투표를 했습니다. 이거를 유치하는 지역에는 삼천억 원을 지원하고 뭐뭐뭐 해주겠다. 방사선 가속기를 보내주고 뭐를 보내주고, 그러니까 가장 높은 투표율이 나온 데를 하겠다 그랬더니 네 개의 군이 도전해갖고 가장 그때 지지율이 한 다 구십 몇 프로 나왔죠. 제일 높은 경주가 가져갔습니다. 자, 이 사용후 핵연료 중간 저장소를 짓는 문제를 이렇게 풀어보면 어떨까요? 사용후 핵연료 중간 저장소를 유치하는 시군을 모집합니다. 주민투표로 합니다. 근데 조건이 있어요. 인구 사만 이하의 시군이어야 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사는 데는 불편하잖아요. 그리고 이 사용후 핵연료는 각 원전에서 나오는 거를 바다로 배로 싣고 가서 이렇게 옮기는 게 좋죠. 육로로 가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뭐 꼭 내륙일 필요는 없으니까 해안선에서부터 백 킬로미터 안쪽에 있는, 가급적이면 그런 지역, 뭐 바다에서 약간 떨어져 있어. 백 킬로미터 정도 거리를, 뭐 뭔가 이거는 앞으로 더 연구하다 보면 팔십 킬로미터 잡을 수도 있고 뭐 백오십 킬로미터 잡을 수도 있습니다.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잡아가지고 그런 지역, 그리고 인구가 언제 기준으로 사만 이하인 곳. 우리나라 지금 삼만 대까지 떨어지는 지방에 어려운 군들이 많잖아요. 그런 군들은 주민들이 다 뭐 그 주민세 받아봐야 뭐 할 겁니까? 산업체가 하도 없으니까 양양인가? 거기 같은 경우는 우리 한수원에서 양수발전소라는 게 있어요. 해발 한 육백 미터 이상 되는 고지에다가 땅을 파가지고 산을 이용해서 이렇게 저수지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갖고 밤에는 이제 전기를 덜 쓰니까 그 전기를 이 힘을 이용해서 저 밑에 있는 물을 퍼올리는 거예요. 거기도 발-, 댐이 하나 있으면 더 상상하기 좋죠. 그래서 가득 채워놓고 있다가 그냥 있는 거예요. 일 년 열두 달 가만히 있다가 시-, 우리 여름에 전기 엄청 쓰잖아요. 그때 전기가 부족하다. 국내 전, 발전소 다 돌렸는데 도저히 위험하다. 위험해진다 그럴 때 양수발전소에 있는 물을 갑자기 떨어뜨리면 해발 육백에서 떨어지니까 낙차가 얼마나 큽니까? 근데 그 물의 양은 하루 정도 많아야 보통 열두 시간, 열여섯 시간 정도 떨어뜨릴 수 있는 물인데 그때 생산하는 전기가 원자력 발전소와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위기를 넘기죠. 그게 양수발전입니다. 다 내려보낸다면은 또 그 다음날 전기가 남아돌 때 퍼올리고 기다리고 있다. 그 다음날 또 필요하면 더운 날이 계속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퍼, 그렇게 양수발전소가 비상용으로 몇 군데 갖고 있는데 사람은 많고 산이 많고 세금 거둘 데가 없는 데는 한수원 보고 양, 양수발전소 우리 땅에 지어달라고 서로 요청합니다. 그걸 적어놓으면요, 백두산 천지처럼 이렇게 산 꼭대기에 천지가 만들어지니까 관광자원도 돼요. 저는 사실 그런 데 가서 많이 놀아보고 거기 가면 허-, 허용은 안 해서 그렇지 야영하면은요 정말 좋습니다. 거주의 콘도 같은 데 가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가 뭔가면 <clears throat> 아까 말한 대로 인구 사만 이하의 시군 가운데 바다로부터 백 킬로미터 안쪽에 떨어져 있는 지역이 사용후 핵연료 중간저장소 유치를 한, 한다면 양수발전소가 조건이 된다면 지어주겠다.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세금하고 이런 건 다 그 시군이 갖게 되죠. 두 번째, 중저준위 폐기물 할 때 삼천만 억 준다 그랬으니까 뭐 오천억 좀 지원하겠다. 그건 알아서 니들이 써라. 그 다음에 고 유치하는 시점에서 살고 있던 주민들, 그러나 주민등록증만 된 게 아니라 실제로 거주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의료비를 무상으로 지원하겠다. 얼마까지? 뭐 무한정 줄 수는 없으니까 얼마까지 지원하겠다. 그리고 그 자녀들 중에서 일정한 조건을 갖춘 사람, 그러니까 너무 무학이거나 그러면 안 되죠. 그런 사람들은 한수원에 채용해 주겠다. 이런 조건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제가 한번 이 방송에서 박기철 한수원 전무 지내신 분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앞으로의 에너지는 우리가 옛날에 아주 오랫동안은 초목을 떼서 에너지를 냈잖아요. 그 다음에는 청동기 시대부터는 돌, 돌을 떼서 에너지를 얻었습니다. 그게 석탄이죠. 석탄을 떼니까 온도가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돌을 녹여, 녹이니까 금속이 나와서 청동기하고 철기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떼다가 우리가 이제 초목만 떼다가 돌을 떼다가 그 다음에 한 근세 한 백 년 전부터는 액체를 떼게 됐죠.
그게 뭡니까? 석유죠. 석유를 그전에도 알았는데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다가 액체를 가지고 에너지를 내니까 이게 고체보다 더 높은 온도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뭘 뗍니까? 그 다음에 기체를 뗍니다. 기체가 뭡니까? 기체가 쉽게 얘기하면 <clears throat> 엘엔지라고 이 석유가 원유가 있는 곳에서 원유가 뭐 쉽게 설명할게요. 증발해서 기체가 돼 있는 거, 그 가스를 떼는 거죠. 그 굉장히 좋죠. 근데 비싸죠. 근데 그거 말고 또 하나가 우리가 생산한 전기를 갖고 물을 전기 분해하면 에이치 투 오를 분해하면 산소하고 수소가 나오는데 수소를 떼면 엄청난 에너지가 나옵니다. 앞으로는 수소 시대가 열릴 거라 그럽니다. 그 수소를 싸게 생산하면은요, 수소를 갖고 가서 포항제철, 포스코 같은 데서 그걸로 연료를 쓰면은 훨씬 더 싸고 많이 철을, 강을 생산할 수 있죠. 현대자동차도 그렇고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수소를 쓰게 되면 수소를 많이 생산할수록 유리해질 겁니다. 근데 수소를 생산할 수, 할 만큼 전기가, 전기 분해를 해야 되니까 전기가 필요한데 이거를 한국형 원자로로 하자 이거지. 이게 박기철 선생의 아이디어잖아요. 우리나라 원자로가 좋은데 외국에 수출만 하려고 기쓰지 말자. 우리나라에도 지어놓고 그 전기는 국민한테 팔 것도 없이 수소만 생산해서 수소를 판매하자. 그죠? <clears throat> 어, 박기철 선생하고도 이야기했는데 사용후 핵연료 중간 저장소를 유치하는 지역에는 수소 생산할 수 있도록 원자로를 짓고 거기에서는 막대한 이익이 나옵니다. 그걸 한 기 지으면은 원자력 연금을 그 지역 주민, 그 시점에 사, 실제로 주민등록만 넣어놓고 외부 사는 사람 말고 오십만 원, 백만 원 준다. 두 기를 지면은 백만 원, 세 기를 지면은 백오십만 원, 네 기를 이렇게. 근데 그 이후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그걸 이용해서 먹고 살려는 사람들이니까 그 연금은 안 주는 거죠. 갑자기 여기 사만인데 그거 받으려고 뭐 몰려들어 사십만이 되면 연금 내다가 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조건을 걸고 정부 지원금 중저전이 이때 이천억, 삼천억이었으니까 한 오천억이든 뭐 일조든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의료비 얼마를 준다, 학비 얼마를 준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 기준으로 자녀들은 어떠어떠한 학력만 갖추면은 한수원에 취직시켜준다. 사만 명 시골에 뭐 아이들 거의 없잖아요. 그래야 좀 아이들이 늘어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수소 전용로를 지어서 거기서 나오는 이 수소 전용로, 우리가 지금 아까 저 원자력 발전소에서 생산하는 전기값은 오십 원이라고 그랬죠. 주민들 연금 주기 위해서 육십 원에 팔아도 돼. 육십 원 가지고 수소를 생산해서 이, 이 사람들은 한 백 원에 팔 수 있어. 그 백 원짜리 수소를 사서 포스코나 현, 포, 현대자동차는 더 많은 이익을 얻어. 그럼 한국 경제 더 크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지역도 돌아가게 되고 <clears throat> 수소 전용 한국형 원자로가 돌아가면 그 연관된 산업들이 그 수소 받아서 뭐 하기 위해서 막 물류회사 들어오고 커질 수 있는 거죠. 이런 제의를 제가 지금 드리는 겁니다. 산자부하고 용산하고. 이렇게 해서 한전하고 한수원이 적자를 벗어나면, 벗, 벗어나면서 동시에 그러면 해외 원전 수, 수출할 때 어쨌든 그 나라 가난하니까 차관은 줘야 되는데 차관 주소는 한전이나 한수원이 해주는데 이게 흑자 기업이면 돈을 싸게 빌리잖아요. 싸게 빌리면 어느 나라인지 가서 붙을 때마다 우리가 차관 조건이 좋으니까 공사 다 말아먹을 수 있잖아요. K방산 또 잘 나가지만 K원전 갖고 세계를 제패할 수도 있잖아요. 문재인 정권이 싸놓은 똥은 이렇게 치우고 그들은 처벌을 해야 됩니다. 정말 북한에 장단 맞춘 매국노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방향으로 제 방식대로 하자는 거 아닙니다. 이런 아이디어 방향으로 한번 풀어봐라. 한전의 적자를 줄이는 문제, 그리고 갑자기 전기요금 올리면 국민저항이 굉장히 크잖아요. 윤석열 정부 지금 못한다는 얘기가 물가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사용후 핵연료 중간저장소 짓는 문제를 더 하는데 수소 전용로 짓는 거랑 같이 연계시켜가지고 플러스 알파가 커지는 거죠. 경주 때 간 거보다 훨씬 큰 이익이 주민들한테 가니까. 문재인은 사기쳤잖아요. 되지도 않는 풍력 발전소 지금은 풍력 연금 주겠다고 저 해남 어디 그쪽 사람들 사기를 쳤는데 그건 되지도 않는 건데 원자력은 워낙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겁니다. 그걸 하겠다는 기업인들도 있는 거고. 제 아이디어를 한번 한전, 한수원, 산자부 그리고 청와, 청와대란다 용산까지 한번 검토해 보셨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